안녕하십니까. 생활밀착형 뉴스지향적 투자라는 바른시원합니다. 예, 오늘 예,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 국내 증시 마감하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사구 포인트 상승 마감하였고, 코스닥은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네, 어, 미국은 예, 추가 부양책을 다시 노-, 논의하겠다, 예, 협상 테이블에 가져가겠다라는 이제 얘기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또 국내는 이제 거리두기가 일 단계로 완화됐다라는 이제 소식이 나오면서 좀 증시에는 예, 긍정적인 영향을 좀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금요일날 시장이죠. 예, 미국 증시 예, 삼 대 지수 모두 다 상승해서 마감하였고요. 특히 이제 나스닥이 일 점 삼구 포인트로 좀 더 많이 상승을 했는데, 이제 주요 테크 주식이죠. 예, 시총이 높은 테, 테크 주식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뭐 구글, 아마존이 좀 크게 상승이 나오면서 이제 나스닥이 좀 더 상승이 많이 나온 걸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주말에 이제 뉴스로는 이제 므누신 이제 재무장관이죠. 재무장관이 한 일 점 팔조억 정도의 추가 예산안을 이제 일 점 팔조억 정도에서 좀 딜하겠다라고 이제 그 하원 의장인 낸시 펠로시 쪽에 이제 얘기를 한 거고, 그래서 이제 낸시 펠로시 이제 하원 의장이 얘기한 이 점 사조억 달러, 예, 이 정도에서 아마 중간 사이에서 아마 조율이 되겠죠. 일 점 팔조억 달러 이상으로 아마 조율이 될 것 같은데, 그거 이상으로. 그래서 이게 과연 이제 증시 이 영향을 이제 계속적으로 이게 미칠 건데, 아마 대선 앞두고 약간 이제 공화당과 민주당이 이거를 계속 이제 협상 테이블을 본인 쪽으로 유리하게 가져가겠다. 그러면서 이게 좀 지연이 되거나 아니면 뭐 다시 협상 테이블이 어 다시 좀 뭐 금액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뭐 날짜가 나온다, 언제까지 가능하다거나 이런 거에 따라서 어 미국 증시 영향도 받고 국내 증시에도 아마 영향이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십일월 삼일까지는 지속적으로 이 지금 추가 예산안, 예, 요게 아마 가장 큰 이슈로 조금 이제 증시에 영향을 미칠 것 같고, 이제 선물시장 지수인데 미국 주요 삼 대 선물시장 지수죠. 유에스 삼백하고 유에스 오백, 그다음 유에스 테크 백, 이 삼 대 선물시장 지수가 지금 이제 국내 시장이 열었을 때인데 같이 동시간대 이제 상승을 하고 있어서 국내 시장에 좀, 어, 긍정적으로 이제 시장에 좀 영향을 미쳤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원달러 같은 게 이제 천백오십 원으로 이제 일 년 사이 거의 최저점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사태 때보다 거의 백 원이 넘게 지금 이제 떨어진 거고, 이렇게 이제 원달러 환율이 좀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수출하는 기업보다는 수입하는 기업들이 이제 반사이익을 좀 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뭐 수입을 하는 그런 물건들에 대해서 가격이 더 낮아지니까 영업이익률이나 이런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지금 현재는 이제 코로나로 좀 특이사항이지만 원래 코로나가 없었을 때, 이때는 이제 환율이 떨어졌을 때 가-, 이제 바로 이제 상, 어떤 주가가 바로 상승이 나오거나 좀 수혜를 보는 업종들은 어, 이 항공주였거든요. 예, 항공주나 여행주들. 왜냐하면 이제 항공주는 어, 이게 항공, 항공유라 그러죠. 이제 항공 원, 그 이제 월-, 원료, 항공, 항공주의 가격이 원달러가 하락하면서 이제 가격이 싸지니까 이제 그 유가가 이제 싸지니까 이제 가격이 도움을 받는 거죠. 예, 도움을 받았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환율이 좀 싸지거나 보면은 이제 국내 여행객들이 해외 나갈 때 이제 환전으로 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여행객들도 많이 좀 늘어날 수 있어서 뭐 보통 이런 원달러가 좀 많이 하락하거나 이랬을 때는 그 항공주나 이제 여행 주식이 조금 이제 상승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좀 특이한 케이스가 된 거죠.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렇게 볼 수 없는 상황이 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지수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제 코스피 이천사백삼 점 칠삼 포인트 상승했고, 코스닥 팔백칠십삼 점 오 포인트 상승 마감하는데요. 이제 투자 동향이죠. 예, 이 왼쪽은 외국인이고 오른쪽은 이제 기관 투자인데, 파란색은 이제 코스피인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은 이제 시초부터, 어, 이제 쭉 이제 매, 매수를 많이 한 거죠. 초반에 좀 매도하다가 이제 이후에 이제 매수를 많이 해서 쭉 이제 매수 천사백팔십칠억 정도를 매수한 거로 나오고요. 아직 장 뭐 시간외가 제가 이 자료가 일곱 시 삼십삼 분 거를 제가 찍어온 거라서 이게 조금 더 이제 바뀌거나 좀 늘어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도 오늘 코스피, 예, 어, 매수하면서 팔백사십일억 정도 매수하면서 이제 장 끝났고요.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 마감을 한 거죠. 상승 마감을 하는데 별로 큰 문제가 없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초반에 상승하는 모습 보이다가 좀 크게 하락을 하다가 다시 상승하다가 좀 하락하다가 막 이렇게 롤러코스터 좀 타다가 마지막에 이제 상승 마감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어, 외국인은 이제 매도 포지션을 취했다가 좀 마지막에는 조금 이제 매, 매도수를 조금 줄여서 한 이백오십칠억 정도 매도를 한 거고, 기관 투자자는 반면 이제 지속적으로 초반에, 장 초반에 매도를 많이 하죠. 그래서 여기 초반에 이제 떨어졌던 요 그래프의 그림이 아마 요쪽 그래프의 그림이라고 아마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초반에 좀 매도를 많이 하다가 지속적으로 매도를 좀 해가지고 좀 큰 금액이죠. 천오백삼십오억 정도까지 이제 매도가 나왔고요. 예, 반면에 근데 코스닥이 매, 이게 이제 상승으로 마감했다는 거는 결국은 보시면은 이제 코스닥이죠. 예, 코스닥 어, 개인이 한 이천십팔억 정도, 어, 매수를 해서 이 외국인 매도와 이제 기관 매도, 코스닥의 외국인 기관 매도를 좀 막아줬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반면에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들이 어, 순, 순매도를 많이 한 거죠. 이천삼백사십육억. 예, 반면에 외국인과 이제 기관들이 좀 매수를 많이 한 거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선물 포지션에서 또 외국인이 지금 뭐 현물에서는 어, 뭐 매수를 많이 했는데 또 매도를 한 거로 나와요. 천이백이십오 정도로 매도해서 좀 시장 불안정성을 아직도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순매수를 오늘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했기 때문에 어느, 어느 정도 좀 이제 지금 실적 시간 다, 다가오기 때문에 외국인하고 기관이 좀 공통적으로 매수한, 어, 기업들은 좀, 어, 눈여겨봐야 되죠. 그래서 오늘 주요 이제 증시에 좀 크게 영향을 미쳤던 뉴스는 이제 거리두기가 이제 일 단계로 완화됐다라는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이제 그 코로나 피해 업종들이 오늘 좀 상승이 좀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또 중국, 예, 시진핑 주석이 십이월 방문한다는 뭐 이런 뉴스도 나와서 이제 중국 관련주들, 뭐 화, 화장품도 그렇고, 뭐 호텔주다, 뭐 오늘 아마 그런, 어, 뭐 강원랜드나 아마 파라다이스 이런 종목들까지도 아마 상승이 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돼지 열병으로 이제 아프리카 돼지 열병 관련 그런 테마 주식들도 좀 이제 상승이 나왔던 것 같고, 그래서 업종별로 보시면 이제 피해주죠. 예, 이제 코로나 피해주, 호텔, 뭐 레스토랑이나 레저, 그리고 백화점, 항공사, 뭐 그다음에 뭐 화장품 뭐 이런 것들 지금 다 이제 상승이 오늘 막 나왔고, 테마에서는 뭐 여행주들하고 그다음에 육계, 육계는 이제 뭐 아프리카 돼지 열병 이제 대체육으로 나오겠죠. 육계 닭고기들. 그다음에 아프리카 돼지 열병 관련된 주식들이 상승 나왔는데, 보통 이렇게 뉴스 나오고 상승 나온 거는 이제 단기 테마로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 그냥 어느 정도 정리를 하는 게 낫죠. 내일 또 이제 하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뭐 물론 이제 시장은 <laughs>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보통 이렇게 급등을 하거나 아마, 아마 대부분 관련 업체들이 시초가에 좀 급등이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그러다가 좀 이제 중간에 좀 떨어져서 마감하거나 막 이랬을 수가 있는데, 어, 내일은 또, 또 좋다는 보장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테마식으로 뉴스가 나와서 이제 실적보다 그냥 어떤 저렇게 좀 이제 약간 모멘텀식으로 좀 크게 올랐을 때는 단기 차익 보고 나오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아마 뭐 코스피에서는 뭐 개인들 매도 많이 했는데 만약에 그런 영향이라 그러면 뭐 매도를 잘 한 거라고 저는 예, 생각됩니다. 단기적으로 오늘, 어, 좀 급하게 올랐던, 어, 수익들이 났던 이런 코로나 피해 업종들은 뭐 단기 차익을 봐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또 보시게 되면 이제 매매 종합인데 이제 코스피하고 코스닥이죠. 예, 특히 코스피 보시게 되면은, 어, 개인들이 이제 쭉 매수하다가 이제 그 이제 개인들이 이 명절이죠. 명절 앞두고 이제 이십구일 명절하고 이제 큰 연휴 또 한글날 앞두고 이제 지속적으로 매도, 시장 불안하니까 매도 나온 거죠. 뭐 이때 뭐 트럼프 대통령 뭐 확진도 나오고 그래서 조금 이제 불안정을 안 가져가려고 매도가 쭉 나왔다가 이제 실적 시즌 앞두고서 이제 오늘 이, 이제 월요일부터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다시 이제 매수에 들어왔기 때문에 개인들도 이제 조금 어느 정도 다시 들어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봐야, 뭐 봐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좀, 어, 이 시월 오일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구월달 마감하고 그 이후부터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기관을 쭉 매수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실적이 잘 나올 만한 쪽을 미리 알고 있을 거니까 이제 막 기관이나 외국인 쪽으로, 어, 양쪽으로 좀 크게 매수가 이, 나오는 그런 종목들은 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요 자료죠. 이제, 이제 그게 칠팔구, 예, 수입 수출입 동향이죠. 그래서 이때 증감률을 보시면은 어느 정도 이 섹터가 이 삼 분기에 실적이 좀 좋다라고 예상이 되는 거죠. 뭐 반도체, 자동차, 전기차, 뭐 자동차 부품, 예, 오엘이디, 바이오 헬스, 컴퓨터, 뭐 화장품, 가전 이런 쪽. 그래서 시가총액 높은 기업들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뭐 삼성전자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게 반도체 쪽이고, 이거 뭐 바이오 헬스 쪽이고, 배터리고 뭐 자동차, 바이오 헬스, 뭐 배터리, 뭐 화장품, 자동차, 가전, 뭐 배터리 쪽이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지금 많이 포함되어 있는 이런 종목들은 실적들이 잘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와 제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제 이런 잠정 실적 발표를 하고 삼성전자가 아마 시월 이십구일 날 아마 컨퍼런스 콜을 할 거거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제 이십이일 날, 시월 이십이일 날 컨퍼런스 콜을 할 거고, 그래서 이런 시가총액 높은 대장주죠. 이런 어떤 품목별 대, 대장주들의 어, 실적 발표를 이제 찾아보고, 이제 거기서 나왔던 이제 어떤 코멘트나 이런 회사의 어, 어떤 상황들, 대외적인 상황들, 이런 시장 상황들을 보면서 이 회사와 연결되어 있는 value chain 회사들에 투자를 하는 시기거든요. 이제 거기서 바쁜 시기에 어떻게 보면 투자자로서는 이런 실적들 한번 보고 그 실적이 어디 어디가 좋아진다, 뭐 반도체라면 뭐 디램이 좋아진다, 아니면 뭐 뭐, 뭐 서버 쪽이 좋아진다, 서버, 서버 에스에스디가 좋아진다. 그럼 그와 관련된 이제 value chain 회사들 찾아가지고 이제 또 투자를 나서야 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예, 좀 실적들 나올 때 한번 챙겨보시면 이제 투자하고 싶은 회사들, 뭐 배터리 회사다라면 어, 실적 시즌 돼서 이제 컨퍼런스 콜 들을 수 있으니까 뭐 간단하게 한번 챙겨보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코스피 보시면은 오늘도 이제 이천사백 선 뚫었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영상에도 나왔지만 시가총액 높은 회사들이 대부분 주요 수출 품목에서 이 칠팔구에서 어느 정도 성장을 가져왔기 때문에 삼 분기 실적들이 잘 나온다고 하면은, 죄송합니다. 마우스가 넘어갈 뻔했습니다. <laughs> 코스피가 아마 저는 이제 상승이 아마 나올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 거죠. 실적으로 인해서. 근데 뭐 대외적으로 뭐 미국적인 상황이죠. 미국의 어떤 대선이나 뭐 지금 뭐 추경 예산안 이게 뭐 그 통과에 의해서 그게 지연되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하락이 나온다고 해도 코스피는 장기적으로는 좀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 거죠. 주요 시총이 높은 기업들이 실적들이 잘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요. 삼 분기에. 네, 그래서 이제 외국인 이제 순매수 한번 보시게 되면은 삼성전자를 매수 많이 했고요. 이제 엘지화학도 매수 많이 했고, 뭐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것도 매수를 한 거죠. 네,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뭐 오씨엘하고 뭐 보시면은 또 뭐 엘지생활건강 뭐 이런 것도 매수한 거 이렇게 보시고, 기아차도 매수했고요. 그래서 자동차 쪽도 매수하고, 오씨엘은 이제 뭐 친환경 쪽 이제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코스닥 같은 경우 이제 씨젠 쪽, 씨젠이 이제 진단키트죠. 예, 진단키트 업체도 좀 매수를 했고, 관련해서 보면은 뭐 바이오 쪽 이런 쪽 매수를 좀 많이 한 거로 보이죠. 바이오 쪽 관련돼서 좀 매수를 한 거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관 같은 경우, 기관도 이제 삼성전자 뭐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지난 어, 목요일 매수를 좀 많이 하고, 뭐 에스케이케미칼, 예, 이노베이션, 뭐 두산 퓨어셀 뭐 이렇게 나오죠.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시총 높은 기업들이 지금 매수한 거를 좀 봐주시고, 이게 섹터가 어디 어디 쪽을 많이 매수했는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코스닥 같은 경우 이제 솔브레인 같은 경우, 예, 솔브레인도 나와 있고, 대주전자재료, 이렇게 전자 쪽이죠. 전자 쪽이면 뭐 지금 뭐 반도체 쪽 그쪽 매수 많이 했다. 뭐 삼강 엠엔티 이런 데는 친환경이죠. 그래서 친환경 쪽도 지금 매수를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아까 나왔던 주요 이 수출 품목이 좋아졌던 업종들, 이런 업종들도 실적이 잘 나올 거라서 그쪽 관련된 업체들도 매수에 지금 나서고 있는 걸로 보이죠. 네. 그리고 뭐, 뭐 그냥, 어, 이제 생활 <laughs> 밀착형 뉴스지향적 어, 투자를 한다 그래서 뭐 오늘 관련된 뉴스 중에 몇 개 보니까 한샘 뉴스가 나왔네요. 네, 삼 분기 실적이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한 이백사십오, 뭐 이백삼십육 포인트 이제 상승이 될 거다. 영업이익이 삼 분기에 급증할 거다. 그래서 뭐 <laughs> 회장님이 아주 웃고 있는 이 사진인데요. 아주 한바 웃으시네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제 전고점 이때 원래 그 한샘 예전에 제가 아마 영상에도 만든 적이 있는데 이 그 건자재 업체죠. 한샘이나 아니면 뭐, 뭐 엘지 하우시스 뭐 이런 쪽 이제 건자재 업체들은 어, 이 주택 거래량에 따라서 이게 좀 도움이 많이 받거든요. 그리고 좀 여기 나오지만 또 집콕이 많이 늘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뭐 가구나 이런 걸 좀 바꾼다는데, 어, 진짜 좀 중요했던 거는 이때 그 이게 아마 정부 정책 유월 달에 나오면서 세금 이런 것 때문에 유월, 그러니까 상반기에 매도 물량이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물건을 이제 파는 물량들이 많이 나와서 거래량이 엄청 늘었어요. 그러니까 이 건자재 업체 쪽은 거래량이 늘다 보면은 결국은 건설회사 쪽은 제가 그때 건설회사랑 이제 건자재 업체를 비교해서 이제 영상을 남겨드렸는데, 이제 그 건자재 업체는 어, 이 주택이 거래만 돼도 되는 거죠. 예, 주택이 거래만 돼도 집주인이 바뀌다 보니까 뭐 화장실을 바꿀 수도 있고, 화장실이나 뭐 부엌 같은 큰 인테리어가 집에서 가장 크게 돈이 들어가는 게 이제 화장실하고 어, 어, 부엌이잖아요. 이제 그쪽 인테리어가 돈이 크기 때문에 한샘도 이제 그쪽에서 돈이 크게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집콕보다는 오히려 주택 거래량, 집콕도 분명히 영향이 있죠. 근데 이 주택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면서 아마 이제 매출이 신고가에 간 거죠. 지금은 신고가보다는 못 갔는데, 그렇기 때문에 한번 어차피 그때 한번 시세를 한번 냈다는 거죠. 예, 시세 한번 냈, 냈기 때문에 이때 한번 그때 한번 저도 투자 한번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한샘은 안 들어갔던 것 같은데 엘지 하우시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주식은 그렇게 보면 된다는 거고, 대신 건설사는 신규 주택 물량들이 나와야 되는 거죠. 예, 신규 이제 단지들이 생기고 건설을, 어, 다시 신규 수주를 해서, 예, 건, 주택을 지어야지만 이제 수주를 통해서 이제 매출이 나오지만, 이런 건자재 업체들은 신규 물량이 없어도 거래량이 많이 늘어난다. 그러니까 뭐 주택 거래가 많다 그러면은 이쪽은 이제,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때 아마 그래서 제가 뭐 국토부 이제 아파트 거래량 그 데이터랑 한번 놓은 게 있어서 조금 한번 뭐 한샘 이런 거 투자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그 자료 한번 보셔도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예. 그리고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오늘 좀 떨어졌죠. 근데 그 기관하고 뭐 지금 외국인들은 매수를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엘지화학은 매출은 잘 나왔어요. 매출 잘 나오고 있는데 확실하게 지금 시장에 어떻게 보면 이제 개인 투자자한테 외면을 좀 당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제 물적 분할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엘지화학에 있던 이제 배터리 사업체, 그러면 이제 이게 분사를 해서 물적 분할을 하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상장하게 되면은 이 지주회사밖에 역할이 안 되거든요. 그럼 이제 약간 그런 이제 시장에서 더블 카운팅이라고 하는데, 이제 배터리 쪽에서 이제 실적이 잡혔는데 그 잡힌 시가총액을 또 한번 이제 엘지화학에서 지주회사에서 잡는 꼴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가 생겨서 조금은 이제 그 직접적으로 이제 배터리 쪽 관련된 회사에 투자를 하고 싶지, 지주회사 쪽은 약간 이제 덜 인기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외면을 좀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그 배터리 쪽은 지금 엘지화학은 이런 게 좀 이슈가 좀 있고, 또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도 지금 소송 중이거든요. 그래서 소송 결과가 이제 어떻게 나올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엘지화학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약간의 그런 시장의 어떤 <laughs> 잡음, 뭐 약간 불안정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좀 깨끗하고 이제 되게 배터리 사업만 퓨어하게 하는, 예, 순수하게 배터리 사업을 하는 그 삼성 에스디아이가 차라리 <laughs> 투자하는 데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거든요. 그냥 어차피 이쪽 섹터들은 지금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배터리 쪽은 이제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커지고 있으니까 차라리 좀 이런 잡음이 있는 그런 뭐 엘지화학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보다 그냥 개인 투자자로서 좀 정신건강에 좀 좋은, 예, 에스케이, 아, 죄송합니다. 그 삼성 에스디아이를 투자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고요. 그다음에 지금 이제 정부에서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발표 전략을 해가지고 어, 국가에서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선도국가로 도약을 하겠다, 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밀어주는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하고 뭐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뭐 어떻게 비전을 이제 만들어놔서 뭐 점유율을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점유율 이십 퍼센트, 뭐 에이아이 반도체 혁신기업 이십 개 만들고 고급 인재를 삼천 명을 이제 영입하겠다, 이런 목표를 하-, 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 시스템, 시스템 반도체죠. 결국 에이아이 이 반도체 쪽은 그러니까 시스템 관련된 이 관련 업체, 뭐 칩스라는 보통 회사들이 있을 거예요. 뭐 어보브 칩스도 있고, 뭐 텔레칩스도 있고, 뭐 이런 회사들, 칩스앤미디어도 아마 있을 테고, 뭐 어, 에이디 칩스도 있고요. 이런 관련 회사들을 조금 이제 보는 게 좋겠죠. 예, 관련 회사들을 좀 이제 특히나 반도체 설비 쪽, 저는 이제 설계 쪽이 좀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좀 설계 쪽으로 강화된 이제 회사가 나올 수 있는지는 좀 아마 봐야 될 것 같은데, 정부에서 좀 많이 밀어준다고 하니까 이제 관련된 업체들도 좀 여기 관련된 업체들을 좀 공부를 해보는 게 좋겠죠. 예, 나중에 이제 그린 뉴딜, 그린 뉴딜 관련된 이제 업체처럼 수혜를 받을 테니까요. 예, 요건 한번 기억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소비 쿠폰, 그때 이제 팔월 달에 원래 이걸 하려고 그랬었잖아요. 이제 그 외식할 때 좀 얼마 지원해주고, 뭐 여행 갔을 때나 뭐 영화 봤을 때는 이제 지원해주는 이런 쿠폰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때 이 집회나 그런 거 이제 광화문 집회랑 이런 데서 좀 확진자 많이 나오면서 이제 못했죠. 예, 그렇게 못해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요거는 좀 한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된, 어, 소비 쿠폰에 관련돼서 좀 수혜 볼 수 있는 어, 업종들도 좀, 어, 반사해 볼 수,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업체들, 예, 또 좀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조금 올랐죠. 사 점 삼구 퍼센트 올랐는데 뭐 이런 뉴스가 나온 것 같아요. 이제 항체 치료제 예방, 어, 확인 임상이 이제 됐다. 그리고 지금 셀트리온은 좀 이제 좋게 저는 생각되는 게 이런 뭐 항체 치료도 이제 계속 이제 임상 실험에 대한 결과가 나오겠죠. 이제 대부분 좀 지속적으로 어느 정도 좋은 결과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대부분 뭐 안 좋은 결과가 나오기보단 대부분은 그래도 이제 좋은 효과들이 대부분 이제 실험하는 기업들에 있어서 이제 어, 코로나 치료제나 뭐 백신에 대해서는 좋게 나오는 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주가에도 좋은 영향을 끼칠 거고, 또 이쪽에 이제 복제약을 만들잖아요. 바이오시밀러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쪽도 지금, 어, 해외 매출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그 정도 또 긍정적으로, 예, 계속 매출에 미치지 않을까 해서 실적 발표로 좀 이것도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그리고 이제 카카오에 대한 뉴스가 또 이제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카카오뱅크 뉴스가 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최근에 이제 카카오뱅크 이제 상장을 통해서 뭐 카카오나 뭐 한국투자금융지주, 뭐 국민은행, 넷마블, 뭐 예스이십사 이런 회사들이 조금 이제 올랐죠. 예, 이제 상장되는 회사들이 지분 가지고 있다는 걸로 해서 약간 모멘텀으로 이제 카카오뱅크 상장되는 뉴스들이 좀 나오면 오르던 모습을 보였는데, 이게 그래서 막 제가 이제 확인해 보는데 이제 그게 한 구월 십오일하고 구월 칠일 정도 두 번 정도 이제 뉴스가 나와서 좀 시장에 크게 상승을 가져왔는데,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퍼센트하고 구월 칠일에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오히려 하락을 했고요. 근데 요거가 아마 이때 시장 장중에 아마 급등을 하거든요. 보통 급등했다가 장 마감할 때 좀 이제 떨어져서 마감한 자료라서 뭐 이 퍼센트보다 아마 그 장중에 더 많이 상승했을 거고, 금융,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는 이제 구월 십사일 날은 영 점 일 퍼센트, 구월 칠일 날은 삼 점 삼 퍼센트 이제 상승을 했고요. 이제 한국금융지주는 이제 구월 십오일 날 삼 점 팔 퍼센트, 구월 칠일 날 십구 점 일 퍼센트 상승했었고, 넷마블 같은 경우는 구월 십오일 날 일 점 육오 퍼센트, 구월 칠일 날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제 상승을 한 거죠. 그리고 예, 예스이십사죠. 예스이십사 같은 경우는 이제 구월 칠일하고 구월 십오일 날 삼십 퍼센트 상한가 두 번 갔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어, 만약에 이제 또 이런 모멘텀으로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이게 뭐 모멘텀으로 이제 잠깐 단기로 투자하는 건 좋은데, 문제는 어, 그냥 저 같으면 차라리 그냥 이 예스이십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어차피 이게 테마고 짧게 해야 되고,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뭐, 뭐, 요 케이비금융이 만약 삼 퍼센트, 뭐 영 점 일 퍼센트 여기 뭐 수익을 벌었다고 하면은 이 조정이 왔을 때 있죠. 지금 시장이 아직 불안정하거든요. 그래서 또 미국 대선 때문에도 조정 받을 수 있는데, 조정 받으면 뭐, 뭐 조정, 조정 받은 거랑 뭐 한국금융지주 이때도 뭐 거의 팔만 원 가던 게 한 칠만 원까지 떨어졌으니까 거의 한 십 퍼센트 떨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정이 오면 거의 한 십 퍼센트까지 이제 하락을 예상할 수 있는 시간인데, 뭐 넷마블도 그렇고 뭐 한 십 퍼센트 미만으로 지금 오르는 그런 뭐 지분 회사들 <laughs> 이런 거, 물론 이제 장중에 더 올랐을 수 있는데, 뭐 카카오도 그렇고 케이비금융도 그렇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이제 샀는데 나는 이제 카카오 뱅크가 이제 상장해서 급등할 거, 이제 지분 가지고 있어서 이 회사들이 급등할 거 알고 투자를 했는데 뭐, 뭐 삼 점 삼 퍼센트 그날 마감된 거죠. 근데 시장 조정이 와서 만약에 삼 점 삼 퍼센트보다 더 많이 내가 샀을 때보다 떨어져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불안정한 상황이니까 미국 대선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은 내가 만약 샀을 때 <laughs> 어, 뭐 한, 뭐, 한 삼만 팔천 원에, 한 뭐 사만 원 정도에 샀는데 막 내리고 내리고 그래서 한 삼만 칠천 원 됐다, 삼만 팔천 원 됐다, 막 케이비금융에서. 근데 시장에서 올라봐야 뭐 한 삼 점 삼 퍼센트에서 뭐 얼마 안 오르면은 뭐 천 원 하면은 뭐 보완 마감이나 오히려 손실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쪽 그 지금 투자한 거는 모멘텀 투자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런 카카오 금융에 대해서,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상장 이슈가 나오지 않는 이상 주가가 더 크게 안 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러니 어차피 그냥, 그냥 좀 좋은 건 아닌데, 이렇게, 이렇게 코멘트하면 좋, 이렇게 그 방송에서 코멘트하는 건 좋은 건 아닌데, 제 생각에 지금 조정장이 좀 심한 상황인데 그럴 거면 그냥 예스이십사 추세선이나 이런 걸 좀 보고 차트 보고서 약간, 어, 기존 전고점, 어, 음, 이제 보면서 한 뭐 이십일 선이나 뭐 이 정도 뭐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투자를 하는 게 <laughs> 나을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이건 다시 오르면 삼십 퍼센트까지 오르니까 뭐 한 조정받아서 십 퍼센트 좀 하락을 해도 나중에 이제 복구가 되거나 플러스로 양전하면서 나, 빠져나올 수 있는 건데, 다른 거는 또 그렇지 못할 수도 있는 거죠. 넷마블 이거 한번 보세요. 여기서 만약에 뭐 구월 칠일 날 이때 이제 어떻게 이제 이때 상승해서 들어갔다 그러면 쭉 지금 이제 하락했으니까 뭐 지금 뭐 거의 한 십오만 원까지 떨어진 거잖아요. 이때 만약 뭐 한 뭐 몇 퍼센트 올라봐야 수익이 안 된다 그거죠. 저는 <laughs> 그래서 그래서 모멘텀 투자는 진짜 단기로 해야 됩니다. 진짜 짧게 뉴스 보고서 바로 오를 때 해서 하거나 아니면 진짜 미리 들어가서 이 회사의 저점이거나 좀 그렇게 들어갔지 않는 이상은 어, 하면은 괜히 이제 수익 못 볼 수 있습니다. 수익 못 볼 수 있어서 <laughs> 예. 가능하면은 이제 실적이 잘 나오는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실적 보고 투자하는 자꾸 습관을 기르는 게 저는 좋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예, 또 하나는 이거는 좀 약간 부동산 관련된 건데, 제가 어, 이제 영상 예, 예전에 보시면 제가 경매 영상 이런 것도 올려놨는데, 지금 서울특별시 쪽에 이제 원룸하고 투쓰리는 월별 시-, 변동 시세인데, 원룸은 이제 지속적으로 좀 하락을 하고 있고, 반면에 이제 투쓰리룸은 좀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도 이제 보면서 이제 그 원룸이나 투쓰리룸 결국 얘기하는 게 이게 오피스텔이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그 네이버 금융 한번 가서, 네이버 이제 부동산입니다. 금융이 아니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장지역에 있는 이제 소파, 송파 파크하비오, 예, 푸르지오 아파트인데, 이게 이거 보면 여기는 아파트고요. 이 옆에는 이제 오피스텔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까 얘기한 투쓰리룸이죠. 그래서 오피스텔에 보시면은 이게 사이즈가 좀, 단지가 좀 큰 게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단지들이 이제 좀 큰 게 나오거든요. 예, 시세 이런 거 보시면은 단지들이 조금 이제 방이 이제 투, 투룸 이제 쓰리룸 되는 거죠. 요런 곳들 이제 구십, 구십삼 타입으로 나온 거 이상. 그래서 사십팔 제곱미터고, 뭐 아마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구십팔. 그래서 아마 대형 평수 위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죄송합니다. 네, 시세. 단지 보시면은 한 사억 정도 나오는 거죠. 한 방 두 개짜리 거거든요. 이게 이게 평이 원평도 있고 두 평짜리도 있는데, 예, 방 두 개짜리 좀 알파룸이라고 있는데, 대신 이제 오피스텔이라서 이제 베란다가 없는 거죠. 베란다 없는 이런 구조인데, 이런 구조 중에서 아마 아파트, 제가 아파트 <laughs> 얘기는 좀 왜냐면 경매도 하고 이렇게 하긴 저는 이제 최근에 이제 좋게 보는 게, 저도 이제 투 쓰리룸 이런 거 좀 좋게 보거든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제 오피스텔이지만 주변에 좀 아파트 단지가 좀 많은 데죠. 둘러싸인 데들. 왜냐면 여기는 이제 더 좋은 게 아파트랑 붙어 있어서 아파트 생활 편의시설도 같이 쓸 수 있고, 여기 이제 보통 이제 애들이 있는 집들이 있으면 투 쓰리룸 들어가면 솔직히 거의 모르거든요. 이게 보면은 그냥 아파트인지 뭐 몰라요. 이게, 이 보시면 이건 뭐 육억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방 두 개짜리죠. 테라스도 있고, 이건 또 이렇게 가시면은 뭐 오피스텔인데 아마 그 관리비는 좀 많이 나올 텐데 생활 편의시설을 이제 쓸 수 있는 거죠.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아파트 근처 단지나, 그러니까 뭐 굳이 여기가 아니어도 서울 시내에 약간 이런 오피스텔인데 투 쓰리룸이 있으면서 그 옆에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있으면은 그 아파트 단지의 어떤 편의시설을 그대로 쓸 수가 있거든요. 애들도 가서 그냥 똑같이 놀이터 가서 놀면 되니까. 근데 여기가 중요한 게 가격이, 이 지금 송파 파크하비오는 단지별 가격을 보면은 거의 한 십구억 막 이랬거든요. 십구억이고 주변도 막 한, 한 십이억, 뭐 십오억 이 정도 해요. 지금 가격대가. 이건 팔십오 제곱미터 십이, 십, 한 이게 삼십사 평이거든요. 삼십사 평이 한 십이억 하는 거고, 여기는 이제 한 사십 평대인데 사십 평대가 한 십구억 이 정도 하는 거죠. 근데 요 똑같은 집인데 방 두 개짜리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송파 파크하비오는 이게 한 투룸이니까 한 오십일 평이면 한 이십, 이십 한 사 평에서 이십칠 평 이 정도 될 거거든요. 아파트로 따지면. 근데 이거 시세는 거의 한 뭐 지금 보시면 사억 칠천이고 뭐 육억 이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가격대가 뭐 칠억 정도 나오고, 요것도 한 그러니까 뭐 육억, 칠억 뭐 이 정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대가 훨씬 싸요. 그러니까 방 두 개짜리인데 아파트로 아마 두 개 되면 거의 이거 한 뭐 구억에서 십억은 될 거거든요. 근데 이 바로 옆에 붙어 있는데 이게 오피스텔이라고 이름이 붙었고, 어떻게 보면 뭐 그런 베란다나 그런 게 없는 거죠. 베란다가 없거나 아니면 뭐 애들 놀이터나 이런 시설물이 좀 없거나 그래가지고 좀 싼 건데, 아니면 녹지가 좀 부족하거나. 근데 뭐 중요한 건 이렇게 붙어 있으면 결국 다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경매로 좀 좋게 보는 물건들은 좀 이런 물건들이죠. 약간 오피스텔이면서도 어 이런 투 쓰리룸이면서 주변 시세 가격들보다 만약에 그러니까 주변 시세 가격을 보는 거죠. 만약 아파트 가격이 여기서 한 뭐 십억대였다. 근데 이 오피스텔 가격은 똑같이 이제 투룸인데 투룸이 한 칠억 정도 한다. 그러면 삼억 정도 갭인 거잖아요. 물론 그게 싸긴 한데 저처럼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아, 여기 살아도 이제 좋다. 그리고 어, 그냥 잘 모르는 사람들은 아, 이거 아파트 같은데 그냥 뭐 한 칠억이나 더 싸다 이러면서 약간 이게 갭이 좀 메꿔진다 그럴까요? 그래서 아파트가 이제 상승이 나올수록 이 투, 쓰리룸은 이제 쫓아가거든요, 그 가격을. 근데 원룸이나 투룸은 이게 월세만 받고 그러기 때문에 상승을 못 해요. 결국은 이제 거의 개인 혼자 사는 거고 가정이 사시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저는 좀 이게 좀 이제 좀 경매 물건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좀 투자 물건으로는 좀 괜찮아 보인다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 뉴스 보다가 <laughs> 네, 이런 게 좀 나와서 예, 저거까지 설명을 잠깐 드렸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예, 자료 좀 오늘도 좀 길었던 것 같은데 예, 보셔, 시청해 주셔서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